카투사를 지원하는 이런 이중성.
예.
지금 말한 것처럼 대기업을 싫어하면서 대기업 입사 시험에는 운전성실을 요구한다.
예, 저는 저는 요즘 이제 그 이제 지금 제가 서른여덟 살이 이제 됐는데요.
이런 이중성.
어, 이쪽 생활 지금 십삼 년째 김성욱 선배가 이제 십오 년째 이제 하고 있는 건데요. 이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인간의 이제 그 심연이라는 거에 대해서 인간의 그 심층 심리에 대해서 어, 되게 궁금해하고 그래서 요새는 이제 그 제 주로 읽는 책들이 과학서적 내지 이제 심리학 책들을 좀 이제 많이 봅니다. 소위 말하는 이제 그 subliminal 이론이라고 해서 인간의 그 의식이 구십오 퍼센트가 무의식이고 오 퍼센트가 의식의 세계라고 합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그 무의식의 세계를 갖다 이용해서 선전선동을 하게 되면은 그 인간은 좌경화가 된다라는 게 이제 뭐 그런 이론들도 나와 있고, 또 요새 어떤 이론이 있느냐면 그 남미의 그 생물학자, 그 심리학하고 사회학을 같이 한 사람인데, 어, 이 사람이 한 얘기는 뭐냐면은 인간이 보수적이냐 진보적이냐 이것도 생물학적으로 이제 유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니 어떻게 해요?
예, 근데 예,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아직 들어오지 하-, 않은 학설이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나오기 시작한 학설인데, 어, 예를 들어서 그 담배를 인간이 피지 않습니까?
그거는 좀 네.
그럼 그 모든 그 생활 환경과 그것이 담배를 피우기 위한 조건으로 이제 다 바뀌어서 결국엔 그 D, 예, 디엔에이가 이 변형이 오게 된다고 합니다.
적화가 된다? 최적화? 네.
그런 다음에 예를 들어서 부모가 이제 좌익 세력이면 저도 경험상으로 그 부모들이 좌익 세력인 사람을 보면은 이 아들, 딸들도 이 좌익 활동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선배들 몇 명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그 전향을 하셨죠. 그 요런 그 생물학적인 요인과 이 좌-, 부모가 좌익 세력이면은 아들, 딸들이 이제 환경적으로 맨날 보는 책이 공산주의 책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럼 생물학적인 요인 그리고 그 주변 환경 요인에서 이 아이는 좌경적으로 간다라는 것이죠. 이걸 국가로 확장을 하면은 대한민국에서 좌익 세력들이 지금 십 년 동안 그 집권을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이 십 년 집권한 그 세력들이 지금도 생-, 남아 돌아가지고 이 지금 대한민국을 또다시 이제 좌경화 시켜가지고 연방제 통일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게 지금 우리나라 언론 보십시오. 우리나라 언론들 맨날 보도하는 거 보면은 사실을 보도하는 언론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기자들 같은 경우도 저도 티비조선에서 사실을 사실대로 얘기하다가 잘려가지고 지금 방송이 정, 어, 중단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나온 게.
얼, 얼마 동안 지금 정지 먹었어요?
어, 그런 내용 없습니다. 당분간 나오지 말라고 그럽니다.
네.
뭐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이게 아, 소위 말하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 상태가 이게 전 대한민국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 인간의 이 심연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전 해답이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결국에 한국이 제 개가, 제가 개인적인 내린 판단은 만약에 신이 정말 존재한다면 아, 대한민국이 어느 정도는 이게 한 번쯤은 카오스가 이제 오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비관적으로 보는 거네요.
조금 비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오스를 거쳐서 통일로 간다.
카오스를 거쳐서 통일의 과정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면 그 클라우제비츠라고 하죠. 그 전쟁 논을 쓴 클라우제비츠가 뭐 아주 유명한 얘기지만 뭐 정치학자 다 배우는 사람들은 다 배웁니다만 전쟁은 정치적 목적 달성의 수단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자유통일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전쟁을 각오하는 그런 좀 마음가짐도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유럽이 그 중부 유럽이 그 평화가 오게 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는 엄청난 전쟁을 겪어서 아 정말 평화가 좋다라는 것을 인간이 몸으로 체험했기 때문에 이제 평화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저 제가 보기에는 뭐 세계 대전이 일어난다면 유럽이 아니라 동북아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전쟁이 온다면 어, 저는 마음속으로 피할 생각은 없다라고 늘 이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을 평가한 역사학자의 말 중에는 유럽의 자살이다. 이 차 대전, 이 차 대전이 그런 얘기도 있었죠.
네.
자, 변 대표. 좌익들의 허위, 허위 의식.
아까 그 최동욱 얘기, 그러니까 왜 삼성을 욕하는데 삼성 제품을 쓰려고 그러고 삼성 들어가려고 그러고 미국을 욕하는데 그때 미국 유학 그 학사라거나 아무것도 아니고 지금 뭐 정연주 사장 아들들이나 정동영 아들, 한명숙 아들, 문재인 아들 다 미국 유학 갔어요.
이석기.
이석기 아들. 왜 그럴까?
거기서는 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아, 최동욱은 약간 뭐, 최동욱은 뭐 반미, 반미를 공개적으로 얘기한 적은 없는 것 같고.
네.
근데 저는 그거를 세 개를 유사하게 보는 게 미국, 조선일보, 삼성의 요, 요 세 가지 관점에서 아, 이 사람, 이, 이 친구들이 현 체제를 그냥 고착화하는 좀 사고를 한다는 걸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언론계로 따지면은 제가 한겨레 기자나 오마이뉴스 기자나 뭐 현장에서 만날 때는 자주 있습니다. 또 뭐 아는 뭐, 뭐 선후배일 수도 있고 하니까 얘기해 보면은 조선일보가 일, 조선일보 일 등 지배체제가 영원 불멸할 거라는 전제를 갖고 얘기하는 경우가 상당하단 말이죠. 한겨레나 이 오마이뉴스 그 정도 기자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조선일보를 욕하면서도 조선일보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공포감. 그러니까 계속 뒤에서 짱구를 던지고 그러는데 실제로 조선일보가 변화되는 건 별로 없고 계속 그대로 가는 거고, 삼성을 넘어서는 기업이 나올 거라는 것은 상상을 못해요. 그 사람들은. 좌, 제가 이건 좌파 얘기하는 겁니다. 좌파 얘기. 그리고 미국이라는 이 국제 권력이 정말 영원 불변할 거라는 주장을 하고, 아, 물론 미국 상당히 오랫동안 잘했지만은 역사적으로 한 국가의 권력이 영원 불변한 적은 없죠. 미국이 뭐 천년 만년 가겠습니까?
언젠가 미국도 주저앉을 테고 기업은 말할 것도 없고 어느 언제 지금까지 한 기업이 평생을 지배한 적이 있니? 언론사 말할 것도 없고 즉 변화나 진취적인 이런 거에 대해서 아예 의외로 상당히 수구적인 행태를 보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욕을 하지만은 기회가 오면은 미국 가야지, 삼성 들어가야지, 조선일보 가야지 이렇게 된다는 거고, 제가 보는 관점은 별거 아니다. 삼성도 별거 아니고 조선일보 별거 아니고 미국도 최소한 대중문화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그렇게 막강하지 않다. 팔십 년대 미국 대중문화하고 지금의 이십 년 뒤 미국 대중문화 보면은 전체적인 통계로 봤을 때도 세계에서 이 점유율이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가 떨어졌어요. 미국, 미국 대중문화 지배력이. 그 팔십 년대에 영원할 것 같은 미국 대중문화가 후퇴하고 있고, 조선일보에 지금 사실은 뭐 따지면은 늘 위험하죠, 조선일보가. 어, 언제 이거 지금 흔들릴지 모를 정도고, 저도 같은 언론사업을 하니까 조선일보의 허점하고 약점이 수두룩해 보이고, 조선일보의 그 구성원들의 그 심각한 정신 상태도 수두룩해 보이고, 저는 제가 좌파들, 좌파 언론사들에게 얘기할 때 내가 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면은 내가 아는 언론사가 조선일보 잡을 것 같다. 아무도 안 믿어요, 좌파 쪽에서. 아무도 안 믿어줍니다. 물론 우파가 믿는 것도 아니지만은. 근데 내 눈에는 보이는데, 아니 예를 들면은 언론사라는 것은 시대적인 격변 때 회사 전체를 걸고 승부를 한 네다섯 번 걸고 가가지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 사업, 이른바 좀 도박 사업이랑 비슷합니다. 이건 완전히. 그냥 한 번 확 승부 걸어야 되는데, 김정은 체제가 흔들린다. 김정은이 어, 위험하다. 저럴 때 조선일보 방상훈 사장이 한번 평양에 같이 밀고 들어가서 승부를 걸 만한 기질이 있는가? 없죠, 당연히. 어, 저는 들어갑니다. 저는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거를 몇 번을 타넘기 시작하면은 바뀌는 거죠, 순, 순위가. 언론사도, 기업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진취적인 자세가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면서 공격하는 거고, 그게 있으면은 삼성, 미국, 조선일보가 어, 저기도 허점 있다 그러면은 서로 도와주고 상생하고 어떻게 보면 서로 실용적으로 활용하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무슨 맹목적인 증오심, 맹목적인 이렇게 경외심 그런 게 하나의 그냥 빛과 그림자인 거야. 한 몸인 겁니다. 그런 것들이. 똑같이 과학적이고 객관적이 보고 상대에 대해서 장점과 약점을 알고 상대를 파악하게 되면은 그래야 되는 건 뭐가, 뭐가 있냐고요. 완전히 북한 같은 악의 축이 아닌 이상은. 즉 좌익들 같은 경우가 이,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사물을 객관적으로 못 보고 맹목적 공포심, 맹목적 경외심, 이, 이 하나의 체제가 하나의 약점으로 흔들린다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대로 갈 것 같은 오직 수구적인, 수구적인 생각들. 그것 때문에 저는 이중적이 나온다고.
북한 급변 사태에 미디어워치는 평양으로 옮겨갑니까? 본사를?
아니 그건 그때 사태 끝나고 옮겨갈 건데, 끝나고.
아주 공격적으로 나갈 거다.
그, 아, 우리, 우리, 우리 공격적으로, 아니, 그, 그게 지금 제가 큰 차원에서 얘기했는데 작은 차원 얘기들도 가면요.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수컷닷컴에서 하나 큰 계획이 들어가는데, 큰 계획은 벤처 리스크가 좀 있는 계획으로 들어가는데, 김정은 이십오 시라는 그 플래시 드라마를 지금 정성산 감독이랑 기획을 하고 있어요. 지금 라디오로 성우, 성우가 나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저 평양에서 벌어지는 일을 김정은, 리설주가 나와서 서로 싸움도 하고, 장성택 건 터졌을 때는 이미 우리가 일 회 시나리오는 다 써놨는데, 어, 장성택과 리설주가 붙어먹은 거 김정은이가 알아가지고 막 리설주 싸대기 때리고 뭐 막 이런 식으로 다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상당히 많은 좀 정보기관 쪽에서 자꾸 태클을 거는 게, 이거 들어가면은 암살 순위에 올라간다. 정성산하고 나하고 안 올라갔는데, 나나 장성사, 정성산은 하겠다는데 이제 수컷닷컴 대표이사가 이 사람은 운동가가 아니거든요.
아직, 아직 안 올라갔어요? 네.
내가 왜 그런 암살 유형에 올라가야 되냐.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막혀있고, 사실은 이제 비즈니스적으로 보면은 암살 유형 올라가면 경호원이 붙잖아요. 경호원 데리고 다니면서 사업 못합니다. 경찰 정보 다니면서 어떻게 가서 광고 계약하고 <laughs> 이 비즈니스 문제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든 풀 거라, 풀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 김정은 이십오 시라는 드라마 가지고 우리 영어 자막까지 넣으면은 천만 뷰 이상을 자신 있어요. 천만 뷰 이상을. 미국까지 진출해서. 이런 거를 조선일보가 하겠냐 이거죠. 이런 거를. 이런 거를. 근데 그런 거를 밀고 가는 싸움이 결국에는 나중에 시장을 지배하는 거예요. 이게 작은 건인데 그런 것들이 수십 건 있다는 거예요.
아, 이거 굉장히 재밌겠네요. 네.
하면 백 퍼센트 자신 있는데 지금 하, 이게 계속 자꾸 암살 암살 얘기 떠들어가지고.
아, 아니 근데 이게요, 이게 암살 문제는 이게 변희재 대표님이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음, 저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그 북한이 삼, 사월 때 하도 그냥 난리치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뭐 핵단추를 주겠다고 김정은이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도 열받아서, 제 개인적으로 열받아서, 어, 북한의 김정은을 갖다 암살하는 거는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다라는 그 기사를 하나 올리고, 그 밑에다가, 예, 그리고 그 밑에다가 미국이 빈라덴을 어떻게 총으로 쏴 죽였냐, 이거 그 스토리를 한 에이포 용지에 여섯 장으로 이제 제가 정리를 해서 올렸더니 그 다음날 국방위원회에서 그 성명을 냈습니다.
직격탄을 날린 거네요. 네.
남한의, 남조선의 그 보수 패당들이, 언론들이, 응? 이 빈라덴을 사례로 들어서 우리 그 최고 존엄을 갖다 모욕해가지고 우리가 했다고 해서 국방위원회에서 성명을 냈어요. 근데 저는 이상하게 그 경찰에서 그 저 뭐야, 이 붙여주지 않더라고요, 경찰을요. 제가 뭐 이게 그다지 뭐 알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똑같은 걸 상태 상황이 어, 장진성 선배한테 일어났었어요.
내 딸을 병원에 팝니다의 시.
예, 그렇죠. 그 비슷한 성명을 내가지고 북한에서 또 이제 국방위원회 성명을 냈습니다. 작년에 말에. 이 경찰 여섯 명 쫓아갔어요.
우리 장진성 시인이야 탈북자고.
그러니까요. 탈북자고.
네.
그래서 저는 어, 제가 그 개인적으로 또 블로그가 있는데 최근에 그 블로그에 그 북한에서 일곱 명이 이렇게 들어와서 보고 있더라고요.
북한에서 워낙 또 중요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flag counter라고 해서 다 뜹니다. 국기별로. 그래서 뭐냐면 아 저는 이 일을 더 열심히 해야 하고 제 얼굴을 바깥에다 알려야지만 제가 죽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뭐 김성욱 대표님도 그렇고 변희재 대표님도 그렇고 이 일을 이제 한 이상 이게 이제 그 사람이 팔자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그날 그 순간 그 자체로 죽는 거다.
그러니까 북한의 암살 리스트 순위에 올라가도록 일관하겠다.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나도 자유를 그려야지.
그 순위로 끌어, 끌어 올려보겠다.
예, 그러니까 이 두 선배님이 죄송하지만 뭐 일, 이위를 이게 다투고 있지 않습니까?
김 대표도 암살 리스트에 올라가 있어요? 근데 북한에서 김 대표 글을 모니터링하는 거는 거의 확실해요.
네. 아니 근데 뭐 암살 여부를 떠나서 암살을 당하면 즐거운 일이죠. 영광 아니겠어요? 그리고 어, 일 얘기를 했는데 결국 어, 인간이 살아가는 심리적 기제, 메커니즘이 두 가지입니다.
그 얘기했대.
하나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보고 끌어내리려고 하는 대등 원망이라는 게 있어요. 반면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을 보고 나도 올라가겠다는 우월 원망이라는 게 있어요. 인류 역사는 어떨 때 그 사회의 에너지가 대등 원망과 우월 원망 가운데 어떤 게 더 강할 때 발전하느냐? 당연히 우월 원망으로 더 차오를 때 그 사회는 발전을 합니다. 이 좌파라는 건 뭐냐? 높이 있는 사람을 보고 끌어내리는 거예요. 근데 우파라는 건 뭐냐? 나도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변희재 대표나 김필재 기자가 얘기한 게 그런 어떤 문제점이 있으면 내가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 어떤 타겟이 있으면 나도 열심히 해서 올라가겠다. 이게 전형적인 우파적 에너지고, 한 사회의 리더십이 이런 에너지로 차오를 때 적극적으로 진출을 하겠죠. 그러면은 발전합니다. 대한민국의 이른바 이제 좌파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있는 사람들, 조선일보, 뭐 미국, 삼성이라 불리는 어떤 기득권 체제에 대해서 뒤에서 험담을 하지만 끌어내리려고 하지만 나도 열심히 해서 올라갈 생각은 전혀 안 한다는 거죠. 그러나 대한민국의 청년들이라면은 이 자유통일이라는 것을 지금 대한민국에서 여러 가지 제한, 바리케이드들이 다 가로막혀서 학연, 지연, 혈연으로 내가 어떤 정확한 이 위치까지 상승의 사다리가 사라지고 있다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적극적인 우월 원망을 일으켜 세워서 이 자유통일이라는 하나의 탈출구를 통해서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이런 적극적인 에너지를 가동을 시켜야 될 때라는 거죠. 자유통일이 뭐냐?
우리가 죽지 않기 위해서, 망하지 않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해야 되는 필사적인 탈출구일 뿐 아니라 이러한 기존의 질서가 이제 흐물흐물거리고 어떤 탈출구가 마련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나도 한번 조선일보, 삼성, 미국처럼 한번 나도 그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이 적극적인 우월 원망을 activating 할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이런 기회로 자유통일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월 원망하고 또 하나 뭐라고요? 자유 대등원망, 끌어내리는 거.
대등원망, 끌어내리는 예. 르상치망이라는 거죠.
네. 르상티망. 이게 뭐라고 번역을 해주셨었죠? 그 질투심.
이게 질투심.
네. 자, 객석에서 혹시 질문을 좀 하고 싶다, 말을 걸고 싶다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 네, 몇 명 안쪽으로 왔는데요. 혹시 이거 나 좀 저 무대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싶다. 네, 일어서서 간단히.